안녕하세요, 자전거총각입니다. 봄이 다가오니까 출퇴근을 하시기 좋은 전기자전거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많은 전기자전거들이 있는데 믿고 사기 좀 어렵고 비싼 것들을 사고 싶은데 나는 좀 부담이고 이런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모델입니다. 전기자전거 하면 떠오르는 그 회사, 바로 퀄리스포츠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름은 스포츠 라이트라는 이름입니다. 가볍게 탑승하시기 좋고요. 금액도 가벼운 89만 9천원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을 해드리면요, 36V에 350W 그리고 10.5A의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최대 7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한 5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자, 지금 요 보시는 거 그 모습 그대로 퀄리스포츠에서는 150만대의 투어라는 모델도 나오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롱레인지라는 160만원짜리 모델도 36V에 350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많이 팔리고 있는 거고요. 근데 그 모델 그대로 89만 9천원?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모델은 배터리가 조금 작아지면서요, 브레이크가 유압식이 아닌 기계식 브레이크를 사용했다라는 점만 다를 뿐입니다. 엄청 가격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출퇴근, 버스를 타고 다니기에는 한 3, 40분 걸리는데 자전거로 가면은 5분, 10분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요 모델 딱 타셔서 일주일 딱 타시고 충전하시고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면은 너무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프레임도 150만원대 프레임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라이트도 동일한 라이트를 사용을 했고, 짐받이 옵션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펑크 방지 레이어가 장착이 된 3mm 요 순정 타이어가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 똑같고요. 시마노 7단 변속기도 똑같고요. 시마노 7단 변속 레버도 똑같습니다. 거기다가 스로틀 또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편하게 스로틀로만 주행도 가능하시고요. 스로틀을 제거해서 파스로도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자전거 도로도 당연히 통행이 가능하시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요 안장의 높이인데요. 이 정도까지 내려도요, 탑승이 가능해요. 지금 제 주먹만큼 내려와도 이게 그 방지턱 같은 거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요 정도는 더 내릴 수 있는데요. 이 정도까지 내리게 되면은 좀 키가 작으신 분들, 근데 자전거들이 너무 높아가지고 타기 힘드신 분들, 그러신 분들 요거 딱 타시면은 진짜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장에서는 어머님들께 굉장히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좀 가까운 거리 다니시면서 장도 보실 수 있고, 앞에 바구니 달아서 또 여행도 다니실 수 있게 이런 세팅으로 가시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이 모델을 사셨는데 좀 배터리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좀 더 크게 키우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요? 당연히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시면은 가능합니다. 그에 대한 영상은 따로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사용하시다가 저는 기계식이 너무 불편해요 라고 하시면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교체도 가능합니다. 보통 시마노 제품들 사용하시면요, 일반 매장에서 한 15만원 정도면 공임까지 포함해서 작업도 가능하니까요. 이 기회에 여러분들 전기자전거로 출퇴근하고 싶으시면은 이런 모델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모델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소개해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빠빠.